자, 표현 바꾸기 8-2번입니다. 자, 함수 y는 x-2분의 x 플러스 1의 그래프는 이것의 그래프를 자, x축의 방향으로 a만큼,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요거 표준으로 바꿔주셔야 되겠죠? X점근선은 2고요. 자, Y점근선 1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? 그럼 올라갔는데 플러스 1이 되려면 3이 있어야 되겠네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일단 뭐 평행이동이기 때문에 모양은 똑같아야 되겠죠. 이것이 지금 이렇게 됐다는 건데 평행이동된 거지만 모양은 그대로 해야 되죠. 그러니까 모양을 결정하는 K값은 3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x 대신에 x-2가 들어갔으니까 x축의 방향으로 2만큼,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다 더해 주시면 6. 간단하게 문제 진행할 수가 있겠네요.